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지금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복이 큰 게 7, 8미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죽도 쓰셔도 되고요. 횟감도 가능하고 버터구이도 가능한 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선물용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지금 매장에서도 굉장히 선물용, 집에서 드실 것도 다 구매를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맛있는 완도 전복을 드셔보시고요. 사이즈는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도전복 7, 8미부터 11, 12미, 9미, 10미, 8, 9미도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성 뻘락지입니다. 지금 국내산 뻘락지가 가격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뻘락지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지금 20마리 75,000원, 소낙지는 20마리 85,000원, 중소는 20마리 105,000원, 중낙지는 20마리 125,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국내산 뻘락지 보성 뻘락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방금 또 완도에서 왔는데요. 완도 돌문어도 판매합니다. 돌문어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데 숙회로 드시거나 완도 그 돌문어 숙회로 초장에 찍어 먹으면 너무나 맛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해삼입니다. 해삼 진짜 오늘도 완도에서 왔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는 완도 자연산 해삼입니다. 해삼을 진짜 많이 구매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횟감도 가능하고 살짝 데쳐가지고 드셔도 너무나 맛있기 때문에 한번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맞는 자연산 해삼입니다. 뿔소라, 자연산 뿔소라고요. 뿔소라는 이 식감이 굉장히 쫄깃쫄깃하잖아요. 그래서 뿔소라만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맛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참소라 자연산입니다. 2kg 42,000원, 4kg 80,000원씩 팔고 있습니다.